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의 혐한 기업 그리고 혐한 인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기업과 사람들은 좀 적극적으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자기의 목소리를 내는, 혐한 목소리를 내는 그러한 사람들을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우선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고, 그리고 한국 국민들 불매의 타겟이 되고 있는 유니클로. 유니클로는 말 다 했죠. 한국 불매가 오래가지 못할 거다. 요 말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일본인들의 정서가 정말 깊게 담겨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본인들이 아무래도 한국인들을 좀 내려다보는 그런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한 경향이 아주 잘 드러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유니클로의 발언은 정말 한국인들을 좀 내려다보고 우습게 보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정말 잘 드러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DHC. DHC는 한국에서 왜 이렇게 많이 팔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사는 거야? DHC에서 유튜브 방송하고 있죠. 구독자가 46만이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일본 요 정도면은 일본 극우들, 혐한 애들, 얘네들만 보는 게 아니라 일본인들, 그냥 일반적인 일본인들도 이 방송을 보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 정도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정말 많은 일본인들이 요걸 찾아서 보고 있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얘네들 방송이 좀 너무 심하잖아요. 또 지금 DHC 방송에서 어떠한 방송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내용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지는 최근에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어서 뉴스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2018년도에 유튜브 측에서 라이브 영상 정지 경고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라이브가 아니라 그냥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엉망진창 말도 안 되는 그냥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고, 출연자 중에서는 오선화도 출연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일본을 대표하는 혐한 인사들은 전부 다 이 방송에 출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본다면은 일본 혐한의 어벤져스 같은 방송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정말 DHC는 사라져야 돼요. 우리가 철저하게 불매를 해야 되고, 요즘 뉴스 나오는 거 보면은 DHC 퇴출을 한다, 쇼핑몰에서 안 판다 하는 그러한 업체들이 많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DHC 같은 경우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완전히 사라질 수 있게끔 좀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마어마한 기업이 또 있습니다.
APA호텔, 아파호텔이라고 하죠. 요 호텔은 몇 년 전에 꽤 화제가 됐어요. 객실마다 책을 비치를 했는데 그 책이 정말 놀라운 책들입니다. 그 책 이름이 아무도 말하지 않는 국가론, 자랑스러운 조국 일본, 부활로의 재현, 요런 책들인데 요게 위안부 내용들, 그리고 난진 대학살에 대한 것, 그런 것들을 부정하는 책이거든요. 요런 책을 객실마다 배치를 한 거예요. 요 책들의 내용들이 이른바 일본이 저지른 죄행이라는 것은 미국이 원자폭탄을 투하하기 위해서 날조된 거짓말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내용들이 적혀 있고, 요 기업에 대해서 나온 뉴스 좀 신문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일본 전역에 모두 113개 호텔과 7만 개 객실을 두고 있는 아파호텔은 지리적으로 편리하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어서 일본인뿐만 아니라 한국과 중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호텔 체인으로 알려졌다. 성수기에는 외국인 손님이 40%를 차지하고 이 중 한국과 중국인이 절반을 차지한다 라고 하는데, 외국인 손님 중에서 절반이 한국과 중국입니다. 한국과 중국인 손님이 절반인데 이런 책에 꽂아놨다는 거는 한국과 중국인들을 조롱하는 것밖에 안 돼요. 이거 엿먹어라 이거죠, 진짜. 정말 나쁜 놈이고, 지금 APA호텔 대표 같은 경우는 정말 극우적인 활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입니다. 요 호텔이 지금 한국에도 들어와 있어서 호텔 예약 사이트에서 요 호텔은 판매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뉴스를 봤어요. 절대로 APA호텔, 이런, 아파호텔뿐만 아니라 일본계 호텔이 한국에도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좀 이런 것 좀 이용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좀 적극적으로 혐한 발언을 하는 일본의 인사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다카오카 소스케 이색, 욕을 하면 안 되죠. 얘는 정말 혐한을, 일본에서 혐한이 전국적으로 번지게 아주 크게 혐한이 일어날 수 있게끔 토대를 다진 기념비적인 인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얘가 2011년도 트위터에 글을 올렸는데 어떤 글을 올렸느냐 하면은, 한때 후지TV에서 작품 활동을 한 적이 있지만 지금 그곳은 한국 방송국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든다. 지금 여기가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다. 일본인이므로 일본 프로그램이 보고 싶다. 한국과 관련한 내용이 나오면 TV를 꺼버린다. 세뇌를 당하는 것 같아 기분이 좋지 않다. 라는 트위터에 메시지를 남겼는데 이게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011년도에.
일본 국민들이, 굉장히 많은 일본 국민들이 요게 동의를 했고 여기에 불이 붙었어요. 일본 국민들한테. 그래서 벌어진 게 반후지 TV 데모가 일어났습니다. 반후지 TV 데모. 요게 다른 말로 하면은 반한류 데모죠. 반한류. 반한류가 이때 정말 불과 같이 전국에서 반후지 TV 데모가 일어났어요. 전국에서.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일장기 들고 나오고 기미가요 부르고 하면서 반후지 TV, 한국 드라마 방송하지 말아라. 여긴 일본이다. 그 당시에 제가 알고 지내는 일본인하고 요 반후지 TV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본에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일본인이, 그분은 한류 팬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개념 있는 일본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후지 TV 운동에 대해서 맞아요. 일본 TV 굉장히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국 드라마만 방송을 해요. 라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좀 깜짝 놀랐습니다. 한류 팬이 그런 얘기를 할 정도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한국 드라마를 보지 않는 것은 애국이다. 한류를 소비하는 것은 비애국이다. 요런 프레임이 만들어져서 아직까지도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좋지 않기 때문에 한국 드라마는 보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일본에. 그래서 타카오카 소스케, 얘는 정말 기념비적인 인물. 그때 반후지 TV에 뭐 제트케라던가 이런 애들 같이 참석을 해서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죠. 얘네들이 지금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고, 이게 혐한 시위로 발전을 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 정말 최근에 또 떠오르고 있는 혐한의 아이콘 키타노 타케시, 코미디언임과 동시에 영화감독이죠. 뭐 키타노 타케시 영화 좋다 뭐 어쩌다 뭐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래서 뭐 얘가 만든 영화에 대해서는 저는 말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뭐 인간 자체가 쓰레기이기 때문에. 얼마 전에 얘가 일본 TV에서 뭐 방송 진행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한 얘기가, 얼마 전에 문희상 국회의장을 두고 한 얘기가 있는데, 문씨 저 호박 같은 머리 어떻게 좀 못하나, 삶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 속에 여러 가지 넣으면 10인분은 되겠다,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 어떻게 하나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이런 얘기 했으면은 막 발칵 뒤집혔을 겁니다. 그런데 일본은 괜찮습니다. <laughs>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일본 방송에서는 어떤 말을 해도 괜찮아요. 어떤 말을 해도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지 않고 좀 반대되는 목소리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조용해요. 어떤 말을 해도 괜찮아요, 일본 방송은. 그리고 한국은 대통령이 상태가 나빠지면 일본을 비난한다. 주로 대통령직을 그만두고 나중에 체포되기도 하는 이상한 나라다. 그리고 한류 드라마를 싸잡아서 비판을 했는데 무작정 한국 드라마 등이 들어오고 있다. 보통 때라면 따돌려야 한다. 아니 이거는 요 방금 말씀드린 타카오카 소스케하고 뭐 좀 연관이 되는 말인데, 요거는 일본에서도 소비층이 있으니까 수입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요거를 따돌려야 된다, 보면 안 된다, 요런 얘기를 하고 있고, 일본에서 겨울연가 신드롬이 불었을 때 독도를 강탈한 나라의 드라마 따위를 보면 되느냐라고 비판을 하기도 했고, 겨울연가를 비롯한 한국의 영화와 드라마는 일본 것을 죄다 베낀 덕분이다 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키타노 다케시, 최근에 부상하고 있는 혐한의 아이콘입니다. 저는 얘 외모 비하하면 또 안 되는데 <laughs> 얼굴이 일그러져 있잖아요. 얘는 교통사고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얼굴 가지고 말하는 거는 또 얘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생긴 것도 마음에 안 듭니다, 저는. 그리고 최근에 부산에서 비프광장에 키타노 다케시 핸드 프린팅이 있는데 이거 제거해야 된다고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저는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 핸드 프린팅은 제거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은, 한국을 공격을 하는 정말 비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얘는 제가 볼 때는 일본의 전형적인 아저씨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일본에 좀 나이 든 사람들 있잖아요. 나이 든 사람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키타노 다케시 같은 말을 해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다른 한 명을 소개시켜 드린다면은 츠치 야스타카. 시간을 달리는 소녀라는 소설을 써서 유명한 사람이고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져서 국내에서도 크게 인기를 끌었죠. 이 사람이 어떤 말을 했느냐 하면은 위안부 소녀상을 두고 소녀상, 소녀는 귀여우니까, 여기서 소녀는 소녀상입니다. 소녀는 귀여우니까 모두 사정을 해서 정액투성이로 만들자. 믿어지지 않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 새끼가. 이런 발언을 하고 있어요. 정말 많은 일본의 지식인이라는 사람들이, 좀 일본에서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만화가 이사야마 하지메, 진격의 거인. 요거는 그냥 간략하게 그냥 소개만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느 트위터가 남긴 글이에요. 진격의 거인 작가가 일본군의 캐릭터의 바탕으로 그린 것에 대해 한국계 또는 한국인으로 여겨지는 사람의 코멘트가 마토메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데, 사이트 이름이 마토메입니다. 나치를 바탕으로 한 디자인을 호의적으로 사용하는 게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는 건 당연, 하물며 일본은 그와 같은 전쟁의 방식을 했으니까 라고 글을 썼는데, 그에 대한 답변으로 한국이 생기기 40년 전에 있던 군인을 일괄적으로 나치와 같은 자라는 발상을 하는 것은 확실히 난폭하겠죠. 또 통치되어 인구와 수명이 2배가 된 조선인이 민족 정화된 유대인과 꼭 들어맞는다고도 생각되지 않습니다. 엉성한 categorize가 오해와 차별의 기본에 있는 것이겠죠 라고 말을 했는데, 한국이 생기기 40년 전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국이 비하하는 말이 하나 나왔고, 그리고 일본에게 통치가 돼서 한국인의 수명이 2배가 됐다, 이런 말을 했어요. <laughs> 일본 통치가 돼서 한국인의 수명이 2배가 됐습니까?
그리고 민족정화, 유대인을 두고 이거 제노사이드 얘기를 하는 건데 민족정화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나치가 유대인을 민족정화했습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정말 무서운 말들을 사용을 하면서 트위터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진격의 거인 보는 사람 있습니까? 최근에? 넷플릭스에서도 진격의 거인 애니메이션 요즘 나오고 그러는데 좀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일본 불매하고 있는데 이런 것도 불매해야 됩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것들은 불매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스기야마 고이치. 이 사람은 드래곤 퀘스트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설명을 드리자면 일본 국민 RPG 게임이라고 불리우는 드래곤 퀘스트의 음악을 작곡한 작곡가입니다. 작곡가인데 이 사람이 굉장한 우익입니다. 스기야마 고이치는 일본 여야 국회의원과 언론인 등 총 45명의 이름으로 게재된 미 워싱턴 포스트지에 위안부는 없었다는 내용의 광고를 제작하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으며 광고비 전액을 부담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사실을 접한 국내 게이머들은 명작곡가로 알려진 스기야마 고이치가 역사 왜곡에 앞장섰다는 사실에 분노를 감추지 못하고 있다. <laughs> 신림동에 거주 중인, 요거 어떤 그 신문에 난 기사인데, 신림동에 거주 중인 조상현 26세는 드래곤 퀘스트를 통해 아름다운 음악을 우리에게 들려준 스기야마가 위안부는 없었다는 내용의 광고를 게재한 데 주도했다는 데 충격을 받았다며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를 즐겨 했지만 앞으로는 절대 드래곤 퀘스트를 플레이하지 않겠다고 밝혔다. 한편 스기야마 고이치는 남경대학살과 관련해서 사망자 수는 조작된 것이며 일본의 학살 행위도 사실이 아니다고 밝힌 바 있다. 이런 쓰레기 같은 사람입니다. 드래곤 퀘스트는 저도 예전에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일본 게임 안 합니다. 그 이유가 뭐 불매 뭐 이런 게 아니라 일본 게임 자체가 <laughs> 재미가 없어서 지금 일본 게임 자체를 안 합니다. 드래곤 퀘스트 게임 자체는 좋은 게임인데 작곡가가 쓰레기라서 게임도 쓰레기가 돼버렸네요. 사다모토 요시유키, 이 사람은 애니메이터입니다. 에반게리온으로 유명하죠. 에반게리온이 전 세계적으로 대히트를 쳤고, 그런데 안노 히데아키 감독은 관련이 없는 거죠. 얘는 애니메이터입니다. 그냥 에반게리온 캐릭터 디자인을 하고 한 애니메이터인데 얘가 좀 안 좋은 얘기를 했어요. 더러운 소녀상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요거는 얼마 전에 있었던 소녀상, 일본에서 소녀상 전시를 했었잖아요. 아이치켄에서 있었던 표현의 부자유전에서 소녀상과 주전장이라는 영화에 대해서 얘가 좀 비판을 한 것 같아요. 더러운 소녀상이라고 얘기를 했고, 대놓고 표절을 했다, 천박하다, 뭐 넌더리가 난다, 뭐 예술제같이 성장할 걸 기대했었는데 뭐 유감스럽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당신이 나에게 뭘 기대한 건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 귀여운 위안부 소녀와 라이따이한 소녀가 마주 앉아 냄비에 병사들의 성기를 대량으로 끓여 먹고 있는 동상이 있었다면 점잖지 못하다고 생각하면서도 conceptual한 자극을 받았을지 모른다. 아, 진짜 라이따이한.
얘네 혐한 애들이 항상 들고 나오는 게 베트남 전쟁이거든요. 일본군의 만행을 얘기하면 얘네들은 항상 베트남전 참전한 거를 얘기를 하고, 위안부를 얘기하면 꼭 라이다이아나를 얘기를 하면서 한국을 공격을 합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 새끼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요. 이거 전형적인 일본 혐한들의 단어를 사용을 하면서 얘가 좀 요렇게 했어요. 그리고 정말 <laughs> 놀라운 거는 어떤 트위터가 얘한테 메시지를 남겼어요. 에반게리온 신작을 기다리고 있는 한국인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했는데 얘가 한 대답이, 그런데 보지 말라고 해도 볼 거잖아. 최종화인데 분명히 대단할 거야. 그러니까 이건 마지막이니까 에반게리온의 마지막 시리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대단한 작품이 나올 거다. 그래서 한국인 니네도 기대하기 있지 않냐. 나오면 볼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오타쿠들도 굉장히 열받아 하고 있고, 더 이상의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에반게리온은 없다라고 지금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볼 생각은 없습니다. 에반게리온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미없게 봐서, 오늘 얘기한 사람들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자신의 혐한 정서를 이야기하는, 표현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더 많습니다. 그래서 뭐 작품 활동을 하는 사람들, 뭐 작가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작품 속에 그러한 혐한, 그리고 일본의 군국주의, 그러한 내용들을 가득 담아서 작품을 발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결론은 그냥 불매가 답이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